존 로크의 사상은 무엇인가? 존 로크는 십칠 세기 영국의 철학자이자 정치사상가로 계몽주의와 자유주의 사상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의 주요 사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경험주의. 로크는 인간의 지식이 선천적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경험을 통해 습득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인간의 정신을 백지 상태 tabula rasa로 보고 감각 경험을 통해 지식이 형성된다고 보았습니다. 이는 데카르트의 이성주의와 대립되는 주장입니다. 이. 자연권 사상. 로크는 모든 인간은 생명, 자유, 재산에 대한 자연권을 가지고 태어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자연 상태에서도 인간은 이 권리들을 누릴 수 있지만 이를 보장해줄 국가가 필요하다고 보았습니다. 삼. 사회계약설. 로크는 국가가 시민들의 합의에 의해 설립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시민들이 자연권을 보호받기 위해 국가의 일부 권리를 양도하지만 국가가 시민들의 권리를 침해할 경우 저항할 권리가 있다고 보았습니다. 이는 왕권 신수설과 대립되는 주장입니다. 사. 재산권. 로크는 재산권을 자연권의 하나로 강조했습니다. 그는 개인이 노동을 통해 획득한 재산은 신성불가침한 권리라고 주장했으며 이는 자본주의 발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오. 관용사상. 로크는 종교적 관용을 주장했습니다. 그는 국가가 특정 종교를 강요해서는 안 되며 개인의 신앙 자유를 존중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존 로크의 사상은 미국 독립선언서와 프랑스 인권선언 등 근대 민주주의 국가의 헌법에 큰 영향을 미쳤으며 오늘날까지도 자유주의 사상의 중요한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구글 Gemini.